아우, 나이스. 공격, 공격. 아, 너무 잘 쳤다. 2루, 2루. 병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크다. 이 점수 크다. 이 점수 커. 이 점수 커. 이 점수 커. 2점짜리 커. 오케이. 이 점수 크다. 이 점수 커.
심판님, 금방 이번 타구에 2점 들어갔죠?
네, 2점 들어갔어요.
4대 0 됐어요. 4대 0. 4대 0 돼버렸어요. 자, 4대 0입니다.
어? 아니, 여기가 선인데, 이렇게 들어왔는데.
와, 씨. 근데 빠따가 좋으니까 잘 쫓아오네.
카운터만. 좋아, 좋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어이, 어제 표정.
4대 0입니다. 4대 0.
아니, 몰라. 4대 0만 표정.
자, 빨리빨리 나가세요, 빨리빨리. 자, 짜봅시다.
빨리 해, 역전하재. 빨리 맞고.
아, 4대까지 쫓았다.
민수형. 민수형, 그냥 슬라이더 커브. 2번 슬라이더, 5번 커브. 오케이. 볼.
네, 6회 초 용병팀의 공격이 시작되겠습니다.
형님
현재 스코어 14대 10. 아니야, 6회 초야, 6회 초.
예, 이게 커브라고요?
그래, 6초 맞아. 6초다니까.
어, 뭐야, 이건요? 직구야? 오호, 좋은데.
이번엔.
그래가
오늘 좀 네가 말해.
에이, 많이 팔아야 되는데 위험해요. 발목 돌아가요.
자, 오늘 경기는 11시 50분 기준입니다. 이닝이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11시 50분에 딱 끝나면 세인이 못 가고 49분에 끝나면 세인이 아니니 더 갑니다.
몇 개 했니, 몇 개?
아까 그렇게 했어.
두 개!
다 이랬어.
그래요, 맞지?
두 볼! 예!
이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는데 자꾸 그러네.
천천히, 천천히!
시간대로 하기 그냥.
예! 오케이! 그만! 이걸로! 오케이! 어! 헤드샷! 헤드샷, 헤드샷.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슬라이더! 형님, 스윙이 존나 커! 뒤로 막 바람 불어 불어. 아니, 하나 더. 오케이! 아!
액션이 너무 크지 않나?
오케이, good ball! 아, 최고 좋아, 최고 좋아.
내가 눌러, 내가 눌러. 오, 잘 굴러 나간다. 내가 움찔해본다, 뒤에.
좋다, 가기.
코스도 좋고. 진짜 직구처럼.
아니, 여기 어딘가, 형님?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최고!
그래도 잡으면 되지 뭐.
형님, 몸도 완전 배겼다. 에이, 세가, 세가! 오호, good ball, good ball! 아니, 이번 이겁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를 잡아야 다음에 탈타순이야. 여기를 잡아야 돼.
Good ball!
몸쪽 사진 하나씩 붙이네. 이기들.
야, 무릎 대지 말고 움직여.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야!
아야, 좀 나가요, 왼쪽으로.
어, 다리야. 아, 볼인가요?
볼이래.
네. 오케이!
한결 같다, 한결 같다.
와, 나 사진 없이 붙인다.
거기 땅은 네 개 한결 같아.
소리는 열어놨는데 공이 안 들어와.
아니, 여기는 비슷해. 이쪽으로 많이 쳐요.
됐어. 나중에, 나중에.
볼볼. 아니, 이미 절반 이상 없어.
자, 동훈이 해야 돼, 동훈이 해야 돼. 서브 스톱. 볼 퍼스트.
골볼! 어이, 죄송합니다.
강호야, 근데 홈 가는 거 막자, 홈 가는 거 막아.
어머! 볼!
아, 라스트 로버. 된다.
여기로 가야 됩니다. 이게 여기 약점입니다.
자, 이번에. 영진이 갑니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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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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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야, 4점 빼자, 4점 빼자.
이거 놔봐.
조지, 정진호, come on!
Nice, nice.
아, 정훈아, 허 아프다고 해야.
뒤로 올려 그냥.
몇 분 이어서
마지막이요? 20분 이거 아니야?
예.
아니야?
저쪽이 막 우리가 초.
그럴 수 있겠다. 아니야, 아니야.
그러네, 우리.
끝나도 좋지.
아니, 우리가 초니까 우리가 공격 들어가면 저쪽으로 한 번 더 해야지. 설마 이 직팀이 18분 동안 공격하겠습니까? <laughs> 아, 나이스!
어우! 여기도 패전같이 하나, 여기도? 아니, 여기는 한 시간 넣어?
아니, 이 시간으로 하자고. 말공까지 마무리하자고. 50분 기준이야. 50분에, 50분 전에 이닝이 끝나면 들어가고,
아, 그 좋지.
11시 50분. 50분에 마무리가 되면 못 들어가고, 49분에 마무리되면 1이닝 더 들어가는
그대로 끝나야 다음 팀이 문제가 없잖아.
거야. 시간으로 하자니까.
12시 전까지 아니야? 원래 이거,
원래 12시 정도까지. 저쪽 팀에서 안 한다 하더라고.
응?
12시 기준으로 딱 끝내자 하는데 저쪽 팀에서 우리 캐동처럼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
어.
말공까지 마무리하자고 그러더라고.
그렇지. 그리고 패전같이 하면은 좀, 이게 사실은 안 맞지.
그러지. 초공이 의미하지.
뭐, 가위바위보는 뭐, 승부가 나는 게.
그래. 아니, 가위바위보가 아니고 12시 기준으로 딱 끝내자고. 그럼,
아니, 캐동은 가위바위보 초공이 유리하잖아.
그러죠, 그러죠.
어.
준영아! 준영아, 쳐, 쳐!
몰랐죠, 지금.
반개. 반개 높아, 반개. 아, 나이스.
초공으로 공격하다가 12시 되면
Nice, nice, nice.
어우, 씨.
수고하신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네. 잠깐 졸았더만 타이레놀 먹고 머리가 좀 나네.
어제 뭐 누가 술 먹었어?
아, 네.
뭐 누구랑 먹었어?
예, 대표님.
누구랑 술 먹었나 봐, 어제.
원장님, 이 빅매치에 내가 위에서 넣어준다 하니까 쫄아가지고 안 한다.
어제 막 성훈이 전화하더만.
형님, 안 했으면 다행이고, 무엄이 머리 아프면 다행이에요, 형님.
라운주가 의외로 약하더라고.
형님 술 많이 했다면서요.
누구랑 먹었으니까, 술을. <laughs> 누구랑 먹는데 약하네.
술을 먹는데 신경 내가 술
빨리빨리 물어볼게.
아니, 술이 약하더라고.
내가 술 사러 가면 씨발 죽는 신경하고 하나 사도 안 하고 뭐 다
아니, 사람이 찾아오고,
집에 의하고 뭐 치러온다고. 네네. 자, 7회 초 공격, 용병팀의 공격이 시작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14대 10.
아이고, 그래, 그래. 무엇이 많다.
뒤
아이, 자.
나도 돼. 지금 뭐였나 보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가자, 화이팅 한번 할게요. 신시사이즈! 가자! 꼬볼!
아따, 볼 좋다.
헤이! 아가! 볼!
오케이. 오늘 들어갑니다.
받았어, 받아, 받아. 충분해.
나이스!
충분해.
나이스! 아니, 가운데 들어왔다, 가운데. 자, 쇼서도 또 가, 쇼서도 또 가!
안 되면은.
오케이! 그만! 아니, 혼다 줘볼까네. 아니, 목포에서 왔어. 하나 줘야 돼. 오케이! 굿볼! 목포에서 왔어. 쳐야지. 하나 더 가. 쳐야지. 굿볼!
아따가, 아웃코너 볼 좋다.
형님, 이거 무조건이다. 앞에! 나이스!
파울. 오수 나이스! 또 대타. 또 대타.
예, 앞에, 앞에!
됐다. 심판님 됐다. 아이 미 투수. 시입대 줘보세요. 부려.
자, 좋은 볼 총검도 합니다. 굿볼! 아이고. 아니, 편하게 들어갑시다. 굿볼! 아, 좋아, 좋아! 아니, 코스로만, 코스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낮아, 낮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자, 진정하세요. 아, 저는 포수가 아니에요.
그래, 그래. 잘 뛴다.
아니, 네 점만 하면 되는 거야. 네 점만 지키면 돼.
공이 진짜 좋아.
타자 차라리 안타를 맞아도 볼넷 날아가면 안 된다. 예? 4대 0이 금방이야.
금방이야.
타자 나가면.
원아웃 처음에 잡으면 이기는데 처음에 못 잡으면 위험해.
선두타자 잡으면은 쉽게 가.
처음에 못 잡으면 위험해.
그래요.
그건 다 알고 있지, 누구나.
아, 걷어진다.
14대 10이야. 바람에 날아가 버려. 바람에 날아가 버려.
다 4점이야, 무조건 4점 차이야.
자, 이 감독은 50분 기준이야.
예, 맞습니다.
49분에 끝나면 들어가고 50분에 끝나면 못 들어가는 거야.
아니, 49분 들어가도 어차피 이번 마지막이니 어차피 빨리 빨리 끝내도
그렇지, 얘가 천공이라 어차피 안 돼.
그래.
얘가 천공이라.
우리가 말고 할게요.
아니 그러니까 49분에 끝나면은 1이닝 더 하기로 했잖아.
얘 끝나면 못 한다고.
아, 근데 내 말은 여기 다음 경기 어차피
못 하지. 마지막 공격이.
마지막 마지막 더 이상 할 수 없어.
마지막 공격 끝내야 돼. 자네가 거기야? 04년생이야?
예, 맞습니다.
5게임인데 5전을 나버렸구나. 아, 그 바람에 얼른 석길이 오라 했구만. <laughs> 아, 볼 좋다. 과감하게 차야겠다.
아우,
아, 여기는 광주 무등야구장입니다. 어제 제가 와서 야구를 했었는데 오늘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광주 탑베이스 화요리그의 신시청팀 대 광주 캐치볼 동호회 용병팀의 대결인데, 지금은 14대 10으로 4점을 뒤지고 있는 광주 신시청팀의 마지막 경기인데, 여기서 4점인데 선두타자가 아웃이 되면서 상당히 지금 전국팀 유리해졌죠. 남은 시간은 44분이니까 6분 남았는데, 새로운 인이 못 들어간 시간 6분 남았는데, 실질적으로는 쉽지 않은 상황이죠.
아, 거의 다 먹었어.
4점이기 때문에 원아웃 잡았기 때문에 투수가 볼이 좋네요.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빼고, 빼고, 빼고. 나이스.
자, 신시청 팀의 마지막 공격에서 첫 타자 삼진 아웃당하고 그 다음에 포수 파울 플레이로 아웃되면서 투아웃 됐고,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11시 45분이고 마지막 공격이기 때문에 추가 점수 5점을 내지 4점을 내지 못하면 경기가 마무리되죠.
투아웃, 투아웃.
투수가 마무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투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구위가 좋네요.
나이스, 나이스, 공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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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번에 친 타구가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유격수가 잡으면서 첫 경기, 오전 첫 경기 10시 경기는 신시청 팀이 패하고 캐치볼 동호회 용병팀이 14대 10으로 승리하면서 이닝이 경기가 종료됐고요. 잠시 후에 12시부터 광주광역시 캐치볼 동호회 캐치볼 동호회와
네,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늘 광주시 최고의 빅매치 미리 보는 무등기 결승전은 용병팀의 4대0 승리입니다.
초청팀 간의 최종 경기가
아, 연말 내 그거 그렇게 하고
다음에 얼마든지 리턴 매치 받아줍니다.
얼마든지 받아줍니다.
이완동 리턴 매치 언제든지 받아줍니다.
호수 시켜구만.